40도라고?
아, 40도 존나 덥겠다.
40도라고, 씨발.
아,
아니 강인이 근데 좆된 게 도규가 나 도규한테 뭐야 못 만난다는 얘기를 안 했었거든? 까먹고?
아, 이제 씨, 저 패링 충분히
병을.
어?
가능.
I can see.
아니 얘
눈앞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아니 이 새끼 기차 타고 지금 4시 30분에 도착한다는데 어떡하나?
그러면은 얼른 7시 차 예매해서 다시 올라가라.
야 올라가라 해 그냥 진짜?
아니 뭐 어떻게 그러면?
당연히 일은 어떻나?
예?
어.
아, 정말 천국이 따로 없지. 같이 하실?
Holy hell.
40도에는 있기 싫거든.
아, 40도면 씨발. 패링.
아, 진짜 열사병 걸리겠다.
너무 덥겠다 진짜. 어?
병을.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지금 우리 보고 이 날씨에 일 시키는 게 미안하다 하거든. 이 퇴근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거든.
음.
기분이 아주 좋다고.
안돼 준영이! 사람 죽어요! <laughs>
준영이가 너 죽일라 하는데? 준영이가 너 죽일라 하는데? 오, 씨. 3파전이노.
안 돼!
아,
어.
스태미나 없다.
도망가. <laughs> 씨발. 우리 팀이 아니야 씨발. 우리 팀이 아니야.
상대 팀이었어.
어. 음.
오, 오, 오.
어우, 뭐야, 뭐야, 너 뭐야, 뭐야. 잘 피하는데? 오, 막았어.
<laughs> 씨발.
어.
으.
응.
아!
감사합니다.
병영이 살려줘, 이거.
<laughs> 오케이.
병이 억울할 것 같은데.
병을
어?
걔 근데 너보다 나은데?
너 오늘 에픽 좀 먹었나?
아니 나 아직 안 했어. 너 아직 던파 안 했잖아.
안 했지. 이따 깨만 가서 해야 돼.
어 그래서 그러려고 일부러 안 했어.
어? 병을 오늘 도전 미션 아마 60개 달성이 되거든? 그럼 이제 보주를 받을 수가 있어.
음.
아니 병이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야 나 죽은 거 왜 저래 죽었냐?
그러니까
자 씨발. 죽은 것 봐 나.
아까 못 봤나?
전화 참
전화 저거 windmill 돌리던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음.
도착하라고 준 건데. <laughs>
처형하라고 준 거 아니었어 이거?
맞는데 병이가 도시락 거부했어.
Shit. Shut the fuck.
아니 이거 진짜 거절해? 그냥? 오늘?
어디?
족뱅이 가러 가. 수고.
어 좆됐다.
열심히 하십시오.
야, 이거 씨발 어떻게 나가냐 이거? 아, 빠.
아.
말.
수고하십시오. 아 피가 없는데? 아. 예 그거 어깨 봐 어깨 봐 어깨 봐 어깨 봐 어깨 봐.
누가 뒤에서 때리네.
아 아깝다.
탈진이야. 암기 머리. 일로와. 뚜시. 오잉.
예 스태미나 없는데. 아 지금 있구나.
감사합니다.
예?